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2차 대전 영화 보면 이 급강하 폭격을 해서 군함을 폭격하고, 미드웨이 영화 보셨죠? 또 진주만 영화 보셨죠? 그러면 뇌격기가 아주 급강하해서 해수면으로 쫙 들어가가지고 어뢰를 쫙 쏘면 어뢰가 쫙 뭐 들어가서 군함을 때리고, 또 이제 이 적의 항공모함이나 군함 쪽으로 이 전투기가 아주 급강하 거의 90도로 내려 꽂으면서 한 200파운드, 250파운드 폭탄 탁 떨어뜨려서 폭격하고, 이런 사진들, 영상들을 우리가 많이 봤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미사일 이런 게 나와서 그렇게 급강하할 일이 없었죠. 그런데 지금 다시 미군이 전투기를 가지고 폭탄으로 군함을 때리는 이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야, 이거 괜찮습니다. F-35가 있기 때문에 괜찮다. 어떤 건지 보겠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 해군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도산 안창호급 3000호급 잠수함이죠. 그걸 확대 개량한 배치 2 버전이 지금 인도 차기 잠수함 사업에서 경쟁하고 있는데, 그 강력한 경쟁자 프랑스 나발 그룹이 드랍했습니다. 그 우리밖에 안 남는데요. 7조 원짜리 사업인데 이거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항공폭탄으로 적 전함을 공격하는 전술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활약했던 급강하 폭격기나 뇌격기 같은 항공기들을 마지막으로 사라진 전술입니다. 미 공군이 무려 77년 만에 이 전술을 부활시켰다는 소식입니다. 미 공군이 발당 수백만 달러에 달하는 고비용 미사일 대신 값싸고 강력한 유도폭탄을 활용해 적함을 공격하는 이른바 Quick Sink 프로그램의 첫 번째 실험에 성공했다고 미 공군 연구소가 현지 시각 4월 30일 밝혔습니다. AFRL은 약간의 개조가 가해진 GBU-31 2000파운드급 JDAM 유도폭탄을 이용해서 F-15E 스트라이크 이글이 멕시코만의 이동 해상 표적을 타격하는 데 성공했다라며, 이 실험은 Quick Sink 개념의 가능성을 확인해보기 위한 실험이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실험은 미군의 작전 개념과 교리가 중국을 겨냥한 해상 봉쇄 작전을 중시하기 시작하면서 공군 전투기들에게도 낮은 비용으로 적함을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됨에 따라 추진됐는데요. 미 공군은 JDAM 유도폭탄이 최대 고도에서 투발될 경우에 28km의 사거리를 갖는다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이번 실험에 동원된 JDAM은 기존의 GPS 유도장치 외에도 레이저 시커를 추가로 장착해 명중 정밀도를 높였는데요. 미 공군은 정확한 크기와 유형, 속도를 공개하지 않은 멕시코만 해상의 수상 표적을 JDAM을 이용해 일격에 격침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발에 4만 달러짜리 JDAM을 이용한 대함 타격은 발당 가격이 150만 달러를 가볍게 넘어가는 하푼 등 다른 대함 타격 수단에 비해 아주 값싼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쩌면 가까운 미래에 강력한 전자전기를 대동한 4.5세대 전투기나 5세대 전투기들이 적 함대 바짝 접근해 정밀 유도폭탄으로 적함을 공격하는 2차 대전식 공격 전술을 구사하는 날을 다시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야, JDAM 이거 참 하나 개발 잘해놓으니까 이거 가지고 정말 뭐 열일하네요. 자, JDAM이라고 하는 것이 위성의 신호를 받아서 GPS 신호를 수신받아서, 자, 위치가 내가 공격해야 될 위치는 애초에 찍어준 좌표가 저기야. 그러면 그쪽을 향해서 이렇게 유도를 해서 여기 뒤에 이제 날개가 달려있고, 이 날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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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해가지고 활공을 쭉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이제 날아가는 건데, 이게 최대 고도에서 던졌을 때, 이거 뭐 투하니까 거의 뭐 던진다는 거와 마찬가지죠. 던졌을 때 28km를 비행해서 활공해가지고 유도를 하면서 정밀 타격하는 2m 단위로 때리는 건데, 여기다가 레이저 유도 방식을 추가를 하는 seeker를 장착해서 갖다 붙이고 이 주둥이에다가 그렇게 해서 위성 신호 플러스 레이저빔, 또 위성은 뭐 전쟁할 때 적에게 jamming 당할 수도 있죠. 그래서 레이저빔 그리고 위성, targeting pod로 레이저빔 계속 유도해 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동시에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정밀하겠죠. 그렇게 해서 이 뭐 군함이라고 하는 게 아주 급속도로 뭐 모터보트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덩치가 아주 크기 때문에 그런 큰 덩치가 뭐 한 30노트로 움직이는 거, 이 정도는 이제 충분히 따라가서 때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봤겠죠. 그래서 이 2000파운드짜리 JDAM으로 때리는 연습을 해봤는데 2000파운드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1톤 아니겠습니까? 거의 1톤. 그러니까 이번에 모스크바함을 격침시켰던 우크라이나의 넵튠 미사일이 탄두 중량이 150kg이에요. 그런데 2000파운드 정도 되면 거의 900kg 이상의 탄두 중량이니까 그 넵튠 미사일 6발 정도의 위력, 그리고 하푼 대함미사일이 한 230kg 정도 되는 크기니까 그 하푼 미사일 4발, 어마어마한 위력이죠. 그러니까 뭐 이거 한 발이면 그냥 뭐 웬만한 만 톤짜리 구축함, 순양함들 한 방에 그냥 격침시킬 수 있고, 항공모함도 한 방에 치명상을 줄 수 있는 이런 위력 되죠. 2000파운드니까. 그래서 이걸 가지고 쏘는데 하푼이라 하더라도 100만 달러 다 넘죠. 우리 해성도 200만 달러 가까이 되죠. 그리고 최근에 만들고 있는 뭐 NSM이나 뭐 극초음속 미사일이나 이런 것들은 뭐 수백만 달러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건 4만 달러, 4만 달러로 그냥 한 방에 쪼개버릴 수 있는 이런 능력. 그러면은 어떻게 28km까지 접근하냐? 그래서 만약에 이 F-15 같은 이런 4세대 전투기, 4.5세대 전투기가 폭격하러 들어가면 이 그라울러 같은 강력한 jamming 능력을 가진 전자전기를 대동하고 들어가서 jamming을 시키면서 4.5세대 전투기가 때리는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F-35 있죠. 미국도 F-35 있죠. 미 해군도 F-35 있죠. 이거 지금 미 공군의 테스트인데 F-35가 어차피 아주 근거리에 들어가야 보니까 보이기 전에 한 28km 지점에서 떨어뜨리고 와버리면 되죠. 이제 이런 F-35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F-35에 2000파운드짜리 두 발 들어가니까, 그래서 두 발 그냥 던져버리면은 군함 한 척 8만 달러에 두 발은 왜 하냐? 혹시나 하나가 요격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가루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이런 테스트를 하는데 타겟이 어디겠습니까? 중국 아니겠습니까? 중국이 마음이 쫄깃쫄깃하겠습니다. 잘 되어서 우리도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7조 원 규모의 인도 해군 차세대 AIP 도입 사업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였던 프랑스 나발그룹이 전격적으로 기권을 선언했습니다. 사실상 우리 대우조선해양의 독주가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 사업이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18척의 AIP 잠수함을 도입하는 인도 해군의 수중전력 강화 사업 중에 2단계 사업인 P-75I 프로그램에서 1단계 사업 승자이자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프랑스 나발그룹이 인도 정부에 입찰 포기를 통보했다고 복수의 해군 전문지들이 현지 시각 4월 30일 보도했습니다. 소식통들은 프랑스 나발그룹이 현지 시각 4월 29일 인도 정부에 입찰 포기를 통보했다 라며 이제 이 사업에는 한국의 대우조선해양, 스페인의 나반티아, 러시아의 루빈 설계국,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 등 4개사만 남게 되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인도 해군이 총 18척의 AIP 추진 잠수함을 6척씩 3번에 걸쳐 나누어 도입하는 이번 프로젝트는 1단계 사업에서 프랑스 나발그룹이 승리하면서 2단계 사업도 나발그룹이 가져갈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이었는데요. 나발그룹은 호주 해군이 채택했다가 취소한 쇼핀 바라쿠다 블록 1A를 제안했지만 전격적으로 사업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나발그룹의 이번 포기는 호주의 잠수함 사업 포기가 결정타였는데요. 호주 자금으로 개발하려던 쇼핀 바라쿠다 개발 구상이 호주의 계약 취소로 백지화되면서 비용이 폭증했고 결국 인도가 요구한 예산과 계약 조건을 맞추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한 나발그룹이 사업 포기를 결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가장 강력한 후보였던 나발그룹의 포기로 이제 이 사업은 인도군의 작전 요구 성능을 모두 충족하는 유일한 모델인 대우조선해양의 DSME 3000 모델의 독주 체제로 굳어지게 됐는데요. 무리한 기술 이전 조건과 현지 생산 비율, 비이상적인 품질 보증 요구 등 악재들을 잘 살펴서 이번 계약이 독이 든 성배가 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힘을 싣고 있습니다.
자, 호주가 프랑스로부터 12척의 잠수함을 도입한다 라고 했다가 그거 취소하고 지금 미국하고 영국하고 핵잠수함으로 돌아섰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근데 그게 호주가 그렇게 대량으로 도입함으로 인해서 지금 프랑스가 가지고 있는 바라쿠다, 그리고 지금 뭐 정식 이름은 슈프랑급인데 그 핵잠수함 아닙니까? 그걸 재래식 동력으로 개조하고 크기를 좀 줄이고 이렇게 한 버전을 호주에게 팔겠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호주의 사업비에서 이 개발비가 나오죠. 그래서 개발비가 호주에게 나왔으니까 인도 니들한테는 싸게 팔게. 그래서 7조 원에 이 6척 이거 해줄게 라고 제안을 했던 건데 호주가 그걸 드롭했지 않습니까? 니들하고 안 해. 우리 핵잠수함 할 거야. 자, 이렇게 되니까 그럼 인도의 7조 원을 받아서 쇼핀 바라쿠타 이 개발비를 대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이익이 안 남고 손해를 본다라는 판단을 한 것이 첫째. 두 번째는 이런 손해를 보는 또 이익이 안 남는 구조임에도 인도가 너무나 가혹한 요구 조건이 있다. 즉 현지 생산 비율이 너무 높고 그 현지 생산 비율 높다는 것은 현지에서 부품도 만들어야 되고 뭐 조립은 당연한 것인데 그 현지에서 만든 부품 이런 것들로 조립을 한 이 잠수함에 대해서 품질 보증 기간이 과도하게 길다. 뭐 상식적으로 이 배의 품질 보증, 군함의 품질 보증, 뭐 제가 우리 한국 해군 군함 보면 주로 2년이던데, 2년 동안 품질 보증 해주는 거는 몰라도 이 운용, 이 lifetime 전체, 예, 뭐 30년, 40년 운용 유지 이 품질 보증해라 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인도는 말이 되는 것처럼 자꾸 조건을 걸어요. 라팔도 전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발이 야, 이런 조건 안 되겠다 해서 드랍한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되고, 자, 그러면 남은 지금 이 경쟁자가 누구냐? 우리 한국 대우조선해양의 도산 안창호급 배치 2, 여기 이제 수직 발사관 8개 들어가죠. 자, 이런 것들. 그리고 독일의 216, 218, 이거 뭐 한 2000톤급 플러스 마이너스 돼요. 그리고 러시아의 루빈 설계국에서 만든 아무르, 이게 이제 또 한 1800톤 정도 되고, 그리고 스페인의 나반티아 조선소에서 만든 S80 플러스, 이것도 한 2000톤 되는데, 문제는 그러면 뭐 이런 것들하고 경쟁할 수 있어요. 근데 덩치는 이제 우리가 제일 크죠. 한 4000톤 되니까. 그런데 인도의 요구 조건은 수직 발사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수직 발사관에서 그들이 만든 브라모스 초음속 미사일, 이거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게 요구 조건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한국의 도산 안창호는 수직 발사관 있죠. 그것도 탄도미사일 수직 발사관. 이걸 브라모스 같은 순항미사일 발사관으로 바꾸면 훨씬 더 많은 수직 발사관을 심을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수직 발사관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덩치가 작기 때문에 하기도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 한국의 DSME 3000, 즉 도산 안창호 배치 2, 이게 아주 유력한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뭐 30년 품질 보증해라. 그것도 부품은 인도에서 만들고 기술 이전 다 해주고, 완전히 그냥 우리 껍데기까지 다 뺏어가는 기술 이전 다 해주고, 그리고 품질 보증 니들이 다 해. 그렇지만 생산은 우리가 해.
이런 거는 들어주면 안 되죠. 그래서 이 독이 든 성배, 이런 가혹한 조건이 있는지 대우조선이 잘 살펴보고, 지금 우리가 지금 뭐 가장 경쟁자 거의 없는 말 이름뿐인 경쟁자들이니까 잘 보고 이익을 최대한 뽑아내는 이런 계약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소식 알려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